느낌으로 이제 저학년 애들이니까 이쪽으로 보낸 거니까 이런 식으로 홍보 포스터에서 이렇게 전달해주면 애들이 이제 배울 때 첫 초등학교 저학년 들어가면 육하원칙 이런 것도 배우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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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누가 언제 어디에서 무엇을 어떻게 왜 하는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누가 한마음 마음약방 아로마 테라피 선생님들이 솔로몬 지역 아동센터 아이들에게 어디에서 뭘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해서 언제 2022년 4월 7일 목요일 한 번이 아니죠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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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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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어,
14일, 21일, 28일 이렇게 4일 동안 뭐 이제 송정숙 선생님, 홍모 선생님, 그리고 선생님과 함께 무엇을 뭐 이제 감정 오일에 대해서 재미있게 네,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조금 약간 해서 있고 즐겁고 신나게 왜?
오케이. 음. 너무 좋다. 오케이. 아, 이걸 홍보 영상 찍자. <laughs>
우리 아이들의 행복을 위해서 건강한 마음과 건강한 몸으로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밝게 펼쳐줄 수 있는 그런 이제 미래를 바라보기 위해서 저희 선생님들께서 마음약방 선생님들께서 이렇게 힘써주실 거예요. 많은 4월달에 많은 재미있는 강의들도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.
네, 잘하셨죠? 여러분, 이거예요. 우리 코리아로마협회 마음약방 아로마테라피는 저희가 그 실용신안을 내놨기 때문에 아무도 쓸 수 없는 용어예요. 네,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체가 같이 클 수 있도록 유튜브로 함께 영상을 찍어서 올릴 거고요. 우리 선생님이 어디를 튈지 몰라요. 예, 그리고 제가 그동안 생각했던, 어릴 때부터 생각했던 것을 또 생각하는 우리 오 실장을 이은 또 한 사람의 그 오 실장이 나타났고요. 또 한 사람의 그런 박헌미와 비슷한 사람이 나타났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통통 튀면서, 예, 예쁘게 많은 것을 전해드릴 거고요. 또 한 가지는 이분 때문에 제가 끌려 나온 거예요, 지금. 제가 하려고 한 게 아니라, 자, 뭐냐, 브랜딩 하고 싶었던 거 아시죠? 근데 이제 그 브랜딩을 또 본인이 하고 싶어서 지금 또 이제 그걸 또 상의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그동안 내가 생각한 거니까, 그래, 해보자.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. 이것은 여러분들하고 함께 가는 거예요. 그래서 같이 갈 테니까 여러분들이 기대해 주시고 응원도 뿡뿡 해주시고, 지난번에 또 황나영 선생님이 강의를 너무 잘해주셨어요. 그러니까 우리 황나영 교수가 그림 분석을 통한 아로마 테라피, 컬러 테라피, 또 이병하 원장님도 KCDI를 통한 아이들 이야기를 너무 잘해주셔서 지금 여기저기 제가 홍보 중이에요.
앞으로 더 기대해 주시고 저희가 사업자 성장반을 따로 개설을 할 겁니다. 그래서 사업자들은 제가 재구성을 해서 수요일 오후든 언제 따로 할 테니까 여러분들의 빠른 성장과 우리 공동체가 같이 성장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벙개미팅 끝.
감사합니다. <laughs>
<laughs>